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소금물 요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혈당 조절, 뱃살 감소, 염증 완화, 심지어 피부 탄력 증진과 만성 변비 해결까지 소금물 하나로 이렇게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마치 마법의 물약처럼 들리지만 오늘은 그 놀라운 효과 뒤에 숨겨진 과학적인 원리와 함께 어떻게 하면 소금물을 안전하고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진료 현장에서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의 실제 사례를 곁들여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함께 소금물의 신비로운 세계로 깊숙이 떠나볼까요? 이 영상에서는 먼저 혈당과 뱃살이 좀처럼 잡히지 않는 진짜 이유부터 자세히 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수분이 왜 점점 부족해지는지에 대한 과학적 원리도 함께 파헤쳐 볼 예정입니다. 소금물의 황금 비율, 가장 좋은 마시는 시간, 그리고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주의할 점들도 상세히 다룰 것입니다. 또한 천일염, 죽염, 히말라야, 핑크솔트 등 다양한 소금 종류를 비교하고 여러분의 몸에 가장 적합한 소금을 추천해 드리는 시간도 가질 겁니다. 소금물에 넣어 마시면 더욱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추가 레시피들도 공개할 예정이며 소금물 요법을 안전하게 시작하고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7일 체크리스트와 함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모아 전문가의 입장에서 명확하게 답변해 드리는 Q&A 시간도 마련했습니다. 먼저 혈당과 뱃살이 좀처럼 잡히지 않는 진짜 이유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매일 같이 열심히 식단 조절하고 꾸준히 운동도 하는데 끈질긴 뱃살은 여전히 그대로고 혈당 수치도 늘 들쭉날쭉해서 도무지 안정이 되지 않고 정말 답답하고 스트레스 받으셨죠? 사실 많은 분들이 탄수화물이나 설탕 섭취량만 극단적으로 줄이면 모든 건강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의 아주 기본적인 생체 균형이 알게 모르게 무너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수분과 전해질 균형이라는 매우 근본적인 부분이죠. 우리 몸의 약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물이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몸속 수십억 개의 세포들이 각자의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려면 세포 안팎의 미세한 수분 균형이 아주 중요하며, 이 섬세한 균형을 정밀하게 조절하는 핵심 성분이 바로 나트륨을 포함한 다양한 전해질들입니다. 만약 몸속에 충분한 수분과 적절한 양의 전해질이 공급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즉시 비상 상황으로 인식하고 조금이라도 있는 수분을 필사적으로 붙잡아 두려고 합니다. 세포 대사가 원활하지 않으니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가 효율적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축적되며, 이는 만성염증의 주요 원인이 되기 쉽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속 수분량은 자연스럽게 그리고 점진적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어린아이들이 피부가 통통하고 촉촉한 이유가 몸속 수분량이 많기 때문인 것처럼 나이가 들면 수분 보유 능력이 점차 떨어지면서 몸이 전반적으로 건조해지기 시작하죠. 피부가 푸석해지고 건조해지며 잔주름이 늘고 관절이 뻣뻣하고 시큰거리는 것도 바로 이런 수분 부족 현상 때문입니다. 충분한 수분이 공급되지 않으면 혈액의 농도가 짙어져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이는 혈액 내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혈당 조절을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신진대사가 전반적으로 저하되면서 지방이 더 쉽게 축적되어 뱃살이 늘어나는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혈당과 뱃살이라는 끈질긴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물과 전해질이라는 아주 기본적인 요소부터 충실하게 점검하고 채워줘야 한다는 거죠. 여기서 바로 소금물의 역할이 중요하게 등장합니다. 소금물은 단순히 맹물을 마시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우리 몸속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섬세하게 맞춰주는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소금은 무조건 몸에 나쁘다고 오해하시지만 이것은 절반만 맞는 진실입니다. 우리가 흔히 가공식품에서 과도하게 섭취하는 정제염의 과잉 섭취가 문제이지, 미네랄이 풍부한 좋은 소금은 우리 몸의 생명활동에 필수적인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좋은 소금물은 우리 몸의 삼투압 균형을 이상적으로 맞춰 세포 구석구석에 수분을 효과적으로 공급하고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도우며 몸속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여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소금물 요법의 핵심인 황금 비율과 가장 좋은 마시는 시간, 그리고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주의할 점에 대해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진료실에서 소금물 요법을 처음 배우신 김미영님의 실제 이야기인데요. 50대 초반이신 미영님은 늘 만성적인 소화 불량과 고질적인 변비로 오랫동안 고생하셨어요.
매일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무거웠으며 화장실 가기도 너무 힘들어 늘 불편함을 호소하셨죠. 뭘 먹어도 속이 편하지 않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병원 검사에서도 특별한 기질적 이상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늘 소화제와 변비약을 달고 사셨습니다. 제가 미영님께 조심스럽게 권해드린 것이 바로 아침 공복 소금물 한 잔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소금을 물에 타 마신다고요? 그럼 혈압이 엄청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라며 큰 걱정을 하셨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정확한 황금 비율을 철저히 지키고 제가 안내해드린 방법대로 꾸준히 실천하신 후 불과 한 달 만에 미영님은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시원하게 화장실을 가게 되었고 속도 편안해져서 더 이상 소화제나 변비약을 찾지 않게 되신 거예요. 미영님은 선생님, 정말 기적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데 왜 이제야 이런 놀라운 방법을 알게 되었을까요? 라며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셨습니다. 이처럼 소금물 요법은 단순히 수분 보충을 넘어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장 건강 개선에도 탁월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소금물을 어떻게 마셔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소금물의 황금 비율은 바로 깨끗한 물 한 컵, 약 200에서 250ml의 좋은 소금 한 꼬집, 즉 약 0.5티스푼 정도를 넣어 잘 녹여 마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소금의 양을 정확히 지키는 것입니다. 너무 많은 양의 소금을 넣으면 오히려 몸에서 탈수 현상이 발생하거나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으니 반드시 이 황금 비율을 철저하게 지켜주세요. 소금물을 마시는 시간은 아침 공복, 기상 후 30분 이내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 우리 몸은 많은 양의 수분을 자연스럽게 소모하고 특히 장 운동도 거의 활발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때 아침 공복에 소금물을 마시게 되면 자는 동안 쌓인 몸속 노폐물과 독소 배출을 효과적으로 돕고 장 운동을 강력하게 촉진하여 만성 변비 해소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소금물을 마실 때는 한 번에 급하게 쭉 들이키기보다는 입안에 잠시 머금었다가 천천히 음미하듯이 삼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금물 속에 함유된 풍부한 미네랄 성분들이 침과 잘 섞이면서 흡수율을 최대한 높이고 위장의 갑작스러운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금물 요법이 모든 사람에게 만병통치약처럼 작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현재 고혈압약을 복용 중이시거나 신장질환, 심장질환, 당뇨병과 같은 기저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 그리고 임산부나 수유부의 경우에는 반드시 주치의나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한 후에 조심스럽게 시작하셔야 합니다. 소금 섭취에 특별히 주의가 필요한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소금물 요법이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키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흔히 마시는 소금물, 과연 어떤 종류의 소금을 사용해야 할까요? 시중에 판매되는 소금 종류가 너무나 많아서 어떤 걸 골라야 할지 헷갈리셨죠? 정제염, 천일염, 죽염, 히말라야 핑크솔트. 이 중에서 어떤 소금이 우리 몸에 가장 이상적일까요? 정답은 바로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입니다. 우리가 흔히 식탁에서 자주 사용하는 정제염은 소금의 불순물을 제거하는 정제 과정에서 몸에 좋은 칼슘, 마그네슘, 칼륨과 같은 미네랄까지 대부분 사라지고 순수한 나트륨만 남게 됩니다. 이런 정제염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혈압을 비정상적으로 높이고 전반적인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반면 천일염은 바닷물을 자연적인 증발 방식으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 우리 몸에 필수적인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갯벌의 선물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이 미네랄들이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섬세하게 맞추고 신경 기능과 근육 기능을 원활하게 돕는 등 생명 활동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죽염은 천일염을 대나무통에 넣어 고온에서 여러 번 반복해서 구워 만든 소금입니다. 이 특별한 과정을 통해 천일염의 불순물은 더욱 완벽하게 제거되고 미네랄 함량은 더욱 농축되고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해독작용과 강력한 항염작용에도 좋다고 해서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죠. 히말라야 핑크솔트는 파키스탄 히말라야 산맥의 깊은 광산에서 채취되는 소금으로 그 이름처럼 아름다운 분홍빛을 띱니다. 풍부한 철분과 다양한 미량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요즘 많은 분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소금은 무엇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천일염이나 죽염을 가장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두 소금 모두 미네랄 함량이 매우 높고 특히 죽염은 여러 번 구워내는 특별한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몸에 더욱 이로운 형태로 변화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히말라야 핑크솔트도 물론 좋지만 가격대가 다소 높을 수 있으니 여러분의 예산과 기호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제되지 않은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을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소금물만으로도 충분히 좋지만 여기에 몇 가지 특별한 재료를 더하면 효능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추천하는 소금물 플러스 레시피를 공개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레몬입니다. 소금물에 신선한 레몬 몇 방울을 떨어뜨리면 비타민 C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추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레몬은 소금물의 짠맛을 부드럽게 중화시켜 더욱 상큼하게 마실 수 있도록 도와주고 간해독과 피부 미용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특히 아침에 몸이 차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하는 조합인데요. 소금물에 신선한 생강 한 조각을 강판에 갈아 넣거나 생강즙을 약간 섞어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소화를 활발하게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apple cider vinegar, 즉 유기농 사과 식초입니다. 사과 식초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것으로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소금물에 티스푼으로 한두 방울 정도 소량만 섞어 마시면 소금물의 흡수를 더욱 돕고 전해질 균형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맞춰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가 약하거나 위산 역류 증상이 있는 분들은 사과 식초의 산성 성분 때문에 속이 쓰릴 수 있으니 반드시 소량부터 시작하시거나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이 추가 레시피들은 여러분 각자의 개인적인 취향과 현재 몸 상태에 맞춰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어떤 재료를 넣든 과유불급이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늘 소량부터 시작하여 자신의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세심하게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소금물 요법을 안전하게 시작하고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꾸준히 이어가기 위한 실질적인 7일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이 7일 동안 이 체크리스트를 차근차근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의 몸에서 나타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1일차 아침 공복에 깨끗한 물 200ml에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 0.5 티스푼을 넣은 소금물을 조심스럽게 마셔봅니다.
혹시 모를 부작용에 대비하여 반드시 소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2일차 어제와 동일한 방식으로 소금물을 마시고 몸의 미묘한 변화들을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평소보다 소화가 좀 더 잘 되는 것 같거나 변의 상태가 부드러워지는 등의 긍정적인 변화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해 보세요. 3일차 오늘은 소금물에 신선한 레몬즙 2에서 3방울을 추가하여 마셔봅니다. 레몬을 넣었을 때 맛의 변화와 함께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집중적으로 확인합니다. 4일차 소금물을 꾸준히 마신 후 평소보다 몸이 더 가볍고 활기찬 느낌이 드는지 혹은 피부에 약간의 생기나 탄력 변화라도 느껴지는지 세심하게 관찰하고 기록합니다. 5일차 혹시 아침마다 얼굴이나 몸이 심하게 부으셨다면 붓기가 평소보다 조금 더 가라앉는 느낌이 드는지 체크해 봅니다. 소금물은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도와 붓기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6일차 전반적인 기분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봅니다. 충분한 수분과 미네랄 공급은 뇌 기능과 신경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기분을 더 좋게 만들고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7일차 일주일 동안 경험한 몸의 변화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앞으로 소금물 요법을 계속 꾸준히 이어갈지 신중하게 결정합니다. 만약 몸에 긍정적인 변화와 개선이 있었다면 주저하지 말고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하지만 만약 소금물을 마신 후 속이 불편하거나 메스꺼움, 어지러움, 두통 등 불편하거나 예상치 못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소금물 요법을 시작하기 전에 궁금한 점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가장 자주 받는 질문들을 모아 Q&A 형식으로 상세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소금물 마시면 혈압이 정말 괜찮을까요? 네, 이 질문을 제가 가장 많이 받고 많은 분들이 가장 우려하시는 부분입니다. 앞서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지만 중요한 것은 몸에 좋은 소금을 정확하고 적절한 양으로 마시는 것입니다. 정제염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지만 미네랄이 풍부한 천일염이나 죽염을 권장량만큼 마시는 것은 오히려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미네랄은 혈관의 긴장을 효과적으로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고혈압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 중이신 환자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충분히 상담 후 조심스럽게 시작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밤에 소금물을 마셔도 되나요? 소금물은 아침 공복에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며 그 효과도 가장 뛰어납니다. 밤에 소금물을 마실 경우 이뇨작용이 활발해져 밤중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어 숙면을 방해할 수도 있고 다음날 아침에 얼굴이나 몸이 붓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밤보다는 아침에 규칙적으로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하루에 몇 잔까지 마셔도 되나요? 일반적으로 아침 공복에 한 잔 정도만 마시는 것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아무리 몸에 좋은 것이라도 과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소금물은 우리 몸의 섬세한 전해질 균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과도한 섭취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정말 소금물 마시면 뱃살이 줄어들까요? 네, 소금물은 뱃살이 줄어드는데 간접적으로 그리고 아주 효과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금물은 몸속 수분 부족으로 인한 신진대사 저하를 개선하고 장 건강을 전반적으로 좋게 하여 노폐물 배출을 매우 원활하게 합니다. 이로 인해 몸속 불필요한 지방 축적을 효과적으로 막고 몸의 붓기를 시원하게 빼주어 뱃살이 줄어드는 시각적인 효과와 함께 건강한 체중 관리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금물만으로 극적인 체중 감량을 기대하기보다는 건강한 식단과 꾸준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반드시 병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소금물 요법, 얼마나 오래 해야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어떤 건강관리법이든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금물 요법도 최소 2에서 3주 정도 꾸준히 실천해야 몸의 미세한 변화를 느낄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3개월 이상 지속했을 때 더욱 뚜렷하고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차가 존재하므로 본인의 몸 상태와 반응을 세심하게 살피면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소금물 요법에 대한 모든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소금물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평범한 물이 아니라 우리 몸의 섬세한 균형을 맞추고 건강을 지켜주는 소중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지식과 안전하고 현명한 실천입니다. 맹목적으로 따라하기보다는 오늘 제가 상세히 알려드린 과학적인 원리와 주의사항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현재 건강 상태에 맞춰 현명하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위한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